K-뷰티와 K-푸드의 미래 비전에 대해 종합적인 관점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K-뷰티의 미래 비전. 1. 지속 가능성 중심 전략. 천연 성분과 친환경 포뮬러 개발. 윤리적이고 환경을 고려한 제품 생산. 플라스틱 사용 최소화 및 생분해성 포장재 도입. 2. 개인화 및 맞춤형 뷰티 솔루션. AI 기반 피부 진단 기술 활용. 개인의 피부 타입과 고민에 최적화된 제품 개발. 맞춤형 스킨케어 솔루션 제공. 3. 글로벌 시장 확대. 아시아 시장 너머 유럽, 미주 시장 공략. 현지화된 마케팅 전략 수립. 다양한 피부톤과 타입을 고려한 제품군 확대. K-푸드의 미래 비전. 1. 건강과 웰빙 중심 전략. 기능성 식품 개발. 면역력 강화 및 건강 지향 제품 확대. 영양학적 가치를 높인 한식 글로벌화. 2. 지속 가능한 식품 생산. 식물성 대체 단백질 개발. 로컬 푸드 및 유기농 식재료 활용. 탄소 중립 생산 시스템 구축. 3. 글로벌 한식 브랜딩. 한식의 문화적 가치와 건강한 이미지 강조. 퓨전 요리를 통한 글로벌 입맛 공략. 다양한 식문화와 접목된 혁신적 한식 메뉴 개발. 양 분야의 공통된 미래 전략. 1. 디지털 기술 융합. 2. 글로벌 시장 확장. 3. 지속 가능성 추구. 4. 개인 맞춤형 경험 제공. 이러한 전략들을 통해 K-뷰티와 K-푸드는 단순한 제품을 넘어 글로벌 문화 트렌드를 선도하는 혁신 산업으로 성장할 것.